한미 조선업 협력의 상징으로 팔월 방미한 이재명 대통령도 찾았던 한화오션의 필리조선소.
대한민국과 미국이 함께 항해할 새로운 기회로 가득한 바다의 새 이름입니다.
중국 정부가 한화오션을 겨냥한 제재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중국 상무부는 미국이 중국에 취한 해사, 물류, 조선업 관련 조치인 무역법 삼백일 조에 반격하기 위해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 다섯 곳에 대한 반격 조치를 공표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재 대상 업체는 한화쉬핑과 한화필리조선소, 한화오션 유에스에이 인터내셔널, 한화쉬핑홀딩스, 에이치에스유에스에이 홀딩스 등 다섯 곳입니다. 중국 상무부는 이들 미국 자회사가 미국 정부의 조사에 협조하고 지지해 중국의 주권과 안보, 이익에 해를 끼쳤다며 중국 내에서 이들 업체와 거래를 금지했습니다. 무역 갈등이 극에 달한 미국과 중국은 해운과 조선업 분야에서도 서로 입항 수수료를 부과하는 등 공세를 주고받아왔습니다.
We met him with something much tougher than what he did to us. Again, because of the tariffs, it's much tougher.
美方持续出台一系列对华限制和制裁措施，严重损害中方利益。
양측 갈등의 불똥이 국내 조선업계로도 튄 셈인데 한화오션은 한미 조선협력 사업인 마스가의 주축으로 이번 조치로 한미 조선업 협력에도 적잖은 타격이 우려됩니다.